안녕하세요, 13i입니다. 오늘의 아이는 이 IoT 스위치인데요.
얘는 미니빅 브랜드의 푸시미니라는 제품이에요.
제가 이 제품을 추천하는 이유는 이 제품을 알기 전과 후로 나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알기 전에는 침대에 누워서 기분 좋게 자려고 하는데 스위치가 저기에 있어서 다시 일어나서 손으로 꺼야 하는 그런 일이 정말 많았고, 그리고 제가 술을 먹고 침대에 누우면 불 끄고 자야 하는데 불 안 끄고 잠든 적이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이 반복되지 않도록 이 제품을 마련했는데 확실히 제가 앞에서 얘기했던 일들이 거의 없어졌어요. 얘의 특징은 리모컨이 필요가 없다. 바로 우리가 사용하는 핸드폰만 있으면 되는데요.
우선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들어가서 미니빅이라는 앱을 다운을 받아요.
물론 전등 스위치에만 붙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커피포트나 보일러, 에어컨에도 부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푸시미니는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할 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핸드폰 타이머를 설정해서 알림을 울리게 하는 것처럼 푸시미니도 타이머 기능을 통해 원하는 시간에 맞춰서 스위치를 켜고 끌 수가 있어요. 여기서 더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위젯을 이용하면 굳이 앱을 들어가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걸 얘기 안 했는데 얘는 1시간 충전이면 70일 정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푸시 미니를 사용할 수 없는 것들은 3구 스위치의 가운데 부분과 막대형 스위치, 슬라이드 스위치, 터치 스위치에는 사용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매한 스위치들은 toggle과 푸시 스위치인데, toggle의 경우 긴 너비 2.8cm 이상 사용이 가능하며, 푸시 스위치의 경우 버튼 깊이 최대 0.7cm, 높이 최대 2cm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는 이 제품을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이나 저처럼 스위치가 침대에서 멀리 떨어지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